따스한 차 한 잔에 토스트 한 조각만 못한 것, 포근하고 아늑한 장갑 한 짝만도 못한 것, 잠깐 들렀던 도시와 같이 어쩌다 생각나는 것. 불쑥 밥 좀 주세요 라는 말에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저는 김민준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잠깐 들어가서, 예.
예, 들어오세요.
실례합니다. 우와, 화목난로네요?
네, 시골에서는 이게 있어야 좀 따뜻하고 연료비 절감도 되고.
이야, 와, 와, 부모님 집이신 거예요?
네네, 부모님 집이시고. 좀 앉으실까요?
아, 예, 예.
팔이
집은 언제 지은 집이에요? 우와.
7년 정도 된 것 같은데.
2층은 뭐예요?
네, 2층은 이제 서재를 만들려고 했었는데 지금 조카가 사용하고 있어요.
아, 안녕하세요.
예.
네, 저는
엄마.
뭐
김민준이라고 합니다.
고등학생, 중학생.
걸어 다니나요? 여기까지?
시골에는 택시가 와요. 군에서 보조를 해줘.
500원이면 됩니다.
자부담 500원.
아, 어머님은 고향이? 예.
저는 고향이 남원이고 이리 시집을 왔지.
예. 아, 시집 오신 거네. 예. 아,
여기 동네에서는 엄청 오래 살았는데 이제 여기 산으로 아빠가
예.
우리
요양차 오셨거든요.
아, 예, 예, 예.
서울에서 귀농을 했지.
아.
내가 30살에 했는가?
엄마 서울에서 몇 년 살아서 여기 왔다고 해서 귀농은 아닌 거야.
그냥
여기가 엄마가 고향이잖아. 서울에서 잠깐 사셨던 거지.
아빠 고향. 아빠 고향.
<laughs>
아,
그게 11년 서울서 11년 살았네.
고향이 좋아서
애기 아빠 고향이 좋았어.
예. 그러니까 내려오신 거네요.
예.
저도 주민번호는 서울특별시입니다.
예.
<laughs>
<laughs> 아, 예.
홍은동, 홍은동.
엄청 바쁘시죠, 근데. 뭐 농사 같은 건 안 지으시고요.
농사 조금 있어요.
아, 진짜 궁금한데요.
네.
순창 분들은 전부 다 고추장 직접 담가 드시는 거예요? 거의 다?
네. 거의 많이 담아.
이게 전문적으로 맛있게 파는 데에서 사 먹기도 하고요. 근데 저희 엄마 지인분들은 이제 가가호호 다 직접 만드세요. 갖고 집.
간장도 하시고 막.
네.
네네. 저희 엄마가 고추장 되게 맛있게 담그신다고 되게 평판이 좋으세요.
비법이 있으세요?
물이 좋고 공기가 좋고.
<laughs> 제가 술을 조금 좋아해서 조금 공부하다 보니까 진짜 그 약간 지역과 그 위치에 따라서
<laughs>
네.
균들이 다 틀리더라고요.
그 서울대 교수님들이 여기 연구소가 있으셨던 것 같아요. 예전에 있었거든요.
네.
공기가 미생물이 다르대요. 순창이.
예, 예.
바람의 양이나 온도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런 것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궁금합니다.
애기 아빠가 여기 피부가 한 10년 넘게 고생을 했는데 그 아토피로.
예. 예.
갑자기 다 아무데도 그 성한 곳이 없을 정도로 다 심하셨거든요. 그래서 아빠 여기 와서 이제 완전 많이 나서.
신문을 깔고 잤어. 그 정도로 물이 흘렀어, 몸에서.
네.
완벽하게 나서.
이야. 약수네요, 그러면. 공기도 그렇고.
네.
그게
여기 산이 아빠랑 잘 맞았던 것 같아요.
공기도 좋았는가. 편백나무 그 저기가 나와서 그러는지 하여튼 여기서 다 나섰어.
이야.
그냥 다 두고 건강을 생각해서는 시골이 좋지.
서울에서 예. 예.
광주 홈플러스 가니까 멀미가 나버려. 사람 멀미가 나버리더라고.
아.
저희 엄마는 이제 시골에 최적화된 몸이 되셔가지고 광주만 가도 막 멀미하셔가지고 토하시고
이게 차에서 멀미를 한 것이 아니고 사람 멀미가 나버리더라고. 그게 이제 우리는 서울은 못 가.
이렇게.
그냥 어떻게 살았는가 싶어.
엄마, 우리 귀하신 분 오셨는데 엄마 장맛 좀 보여줘.
응. 장마?
어, 응.
그래도 가봐.
아.
야, 약간장이네.
응.
이게 그 담아서
이거 20년도 넘었어요. 한 30년 됐나 봐.
조금만 주십시오, 조금만.
아니요, 가도
미역국 한 두세 번 끓여 먹게.
이거 맛있어요. 아니야, 이게 나물 무친데도 조금씩 넣으면.
네. 아, 그래도 아까운 거 조금만 주십시오.
아니, 많이 있잖아요.
이거를 여기다 넣어버려야지 이제.
괜찮아요?
예, 그렇게 안 짜고 엄청 맛있는데요?
응. 예, 이게 찹쌀고추장.
이야, 색깔이.
이것만 잡숴봐. 조금 찍어 먹은 것하고 많이 먹은 것하고 맛이 틀려.
예.
맛있죠?
오. 이게 파는 고추장 이렇게 먹으면 좀 이렇게 엄청 자극적이잖아요. 와, 맛있다.
근데 이게 최고 맛있게 먹을 때는 언제나 여름에 보리밥 해가지고 찬물에 말아서 한 숟갈씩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
예. 야. 아, 몇 개월이에요?
그럼 21개월.
21개월. 저희 아들은 33개월입니다. <laughs> 잘 걸어요.
네, 뛰어댕겨요 한참.
<laughs>
안녕하세요 해야지.
그러면 고추장이랑 간장이랑 이용해서 어떻게 식사 한번 대접해 드릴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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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뭐 많은 건 아니지만 고추장이랑 간장 맛도 보시고 가셔야죠, 저희 집에.
예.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제 하고 몇 번 씻어야 돼.
이게 숯불이 약간 미지근한데요?
이쁘게 나는 거.
예. 아. 삼촌 조금만 더 틀어주세요, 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옳지, 옳지. 우와. 요 정도 좋다. 요 정도 딱 좋다. 다 했다. 요것만 두 개만 더 하고.
다 했다. 그래?
애기랑 놀아. 파 세 망울 넣어야지.
지금 엄마가 양념.
많이 없어? 간장.
진짜 고기 잘 구워진다. 불판 가져오셨나요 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보.
그래도 건배. 네.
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먹어본 고추장 삼겹살 중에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이야. 와. 오, 진짜 맛있는데요?
담았어.
예.
이거 술은,
짠.
예.
요 술은 순창 맛있어.
우리 신랑
맛있어, 그치?
여기 술 만드신 분하고 저희 아버지하고 되게 친하세요.
아.
근데 저희 아버지가 이제 그 동네에 선산이 있으셔가지고 벌초를 하는데 너무 힘드셨대요. 이제 혼자 다 하시다 보니까 이거 만드신 분이 어이 성희 이거 한 잔 먹고 와세 그래가지고 갖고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아빠가 연거푸 먹다가 <laughs> 취하셨다고 하고 벌초를 그날 끝내고 와야 되는데 이제 가깝긴 하지만 다음날 다시 가셨다고.
<laughs> 취해버렸어?
그러니까 옛날부터 딱 이 정도 당도로 딱 하신 거예요? 여기서 조금 더 지나야지 약간 알코올이 조금 올라가는데 여기서 딱 멈추시는 게 특이해가지고 저도 먹어보고.
입에 땡겨서 먹으면 취해요. 이게 알코올이 있어.
이게 음료수 같지만
네.
없는 것 같아도.
오늘 봄이는 보통 몇 시에 자요?
일찍 재우고 싶은데 너무 안 자요.
아, 진짜요? 그럼 9시 넘을 때까지도 안 자요?
11시.
장갑.
와, 우리 애기 20개월 때는 7시 한 2, 30분에 자요.
낮잠을 안 자요?
어?
낮잠도 잠깐 자고.
어디 들은 거야?
근데 그래봐야 또 새벽에 일어나니까 힘들긴 매한가지죠. 저희 장모님의 아파트라서 좀 다행이다 싶은 생각이 조금 들고 있어요.
저희 털보는 저희가 고기 먹고 있어도 안 와요. 달라고.
안 좋아하는 거 아닐까요?
엄청 좋아하는데.
아, 엄청 좋아하는데.
털보. 근데 고기만 먹은 것이 아니고 싸 먹은 게 맛있다.
보고 오려고 했었는데.
아, 막 사르르 녹는데요?
이거 사실 그것도 넣었어요. 꿀이요.
양봉하신 꿀이에요, 직접?
네.
아.
취미로 한 통만 하신다고 하셨는데 벌이 여기가 되게 물 좋고 공기가 좋아서 그런지 50통까지 늘어난 거예요.
한 76개.
76개. 이제 근데 아버지 돌아가시니까 바로 다
벌들도 파업한 거예요?
참, 그게 희한하더만.
그런 거예요. 다 도망가 버렸어.
벌이.
와, 우리도 애기 데리고 오면 봄이랑 엄청 잘 놀 것 같아요.
이런.
언제 한번 오세요.
예.
네.
우리 여보 고생하니까 내가 하나 싸줘야지. <laughs>
응? 뚜까는 싫어?
넣었어요?
싫어해?
자,
근데 겨우
짠 여보.
아, 그 큰 거를?
너무 너무 감사해요.
영광이.
저희 집까지 와주시고. 진짜 학교 다닐 때 다모 보고 너무 진짜 팬이었어요. 그래서 이서진하고 말고 나중에 결론 보고 진짜 성질났잖아요. 결론.
우리 여름이가 한때는 또 가수 된다고 <laughs> 가수하고 싶다고 또.
아, 진짜요?
아니요.
아니 노래는 별론데 가과 그거 하고 싶다고 막
대회도.
엄마.
한참 그랬어.
그게 아니라 제가 그 면민의 날 행사에 나갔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3등이 청소기였어요. 상품이. 3등을 하고 싶었는데 1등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지금 엄마가 가수가 되고 싶어서 그랬는데 그게 아니고
1등 부상은 뭐였어요?
테레비요.
테레비 이거만한 거.
그러면 저희 처남도 노래 엄청 잘하거든요.
엄마.
괜찮아.
엄마. <laughs> 엄마. 저희 오빠가 엄청 팬이에요. 지드래곤 예전에 머리도 따라하고 머리띠도 하고 <laughs> 아직도 흑역사로 사람들이 다
그거야.
아유 눈 매워, 아유 눈 매워, 아 도망가, 우리 딸 도망가.
눈 매워, 눈 매워. 일로.
이리 엄마한테 오세요. 엄마 이쪽으로 오세요.
밥 먹었어요?
네. 네. 옳지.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해봐. 옳지.
안녕하세요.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고기 줘. 우리 아기 고기를 줘야 하는데 고기가 다 맵네.
<laughs> 그러니까 매워 매워. 너무 너무 맵지 않을까요?
매울 것 같은데? 오.
오!
<laughs> 맛있대.
아, 맛있다.
맛있어! 2살 입맛에도 맞아버렸네?
그냥 한글 이름이에요. 봄, 봄.
네.
와이프 이름이 한여름이에요.
여름, 봄. 그러니까 계절도 그러면 봄.
네.
네, 2월생.
2월생, 우리도 2월생이에요.
저기 지드래곤 팬 오십니다. 나이든 지드래곤. <laughs> 오빠!
삼촌 어때?
엄마 사인 받고 싶어서 저렇게 챙겨갖고 <laughs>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laughs> 못 살아.
오빠 원래 저희 오빠 이런 거 처음 봤어요.
안녕하세요. 삼촌 왔네.
처음 봤어요.
안녕.
<laughs> 삼촌하고 친하구나.
저도 일단은
아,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정말 맛있는 고기도 먹고 정말 힐링하고 갑니다, 오늘. <laughs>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건강을 위해서.
그러면 그 일정이 어떻게 되세요?
예.
그냥 내일 편하게 자고, 네, 그러고 쉬다가 올라가려고요.
아, 내일, 순창에서 오늘 주무시고 내일 가시는 거예요?
네. 네네.
그러면 내일 제가 맛집에서 식사 한번 대접하고 싶은데, 네, 괜찮으세요?
아, 진짜요? 오. 아, 예, 저는 뭐, 예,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내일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네, 어떤 걸로?
아, 한정식인데, 네, 순창은 한정식이 유명하거든요. 그러니까 내일 거기로 밥 먹으러 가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신세지고 <laughs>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laughs>
순창으로 놀러 오세요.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또 다른 사람을 만나는 길 위에서 민준기행.